여기는 임상심리사의 힐링 공간입니다. 사람들은 꿈을 꾸지만 꿈이 꺾이는 순간을 모두 한 번쯤은 경험합니다. 하지만 놀라운 건 그 꿈을 꺾는 건 종종 내가 아닌 주변의 목소리라는 사실입니다. 넌 할 수 없어. 그건 너무 어렵다. 라는 말들이 마치 바람처럼 우리의 날개를 흔들어 놓습니다. 현실의 벽보다 더 단단한 건 누군가의 부정적인 시선일지도 모릅니다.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모두 그들의 꿈을 흔들리지 않게 붙들었습니다. 당신의 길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모두 틀린 건 아닙니다. 하지만 그들이 당신의 길을 대신 걸어줄 능력도 없다는 것을 명심하세요. 주변의 목소리보다 더 크게 당신 내면의 의지를 들어보세요. 꿈은 단단한 믿음과 의지 속에서만 빛을 발합니다. 꿈은 꺾이는 것이 아니라 포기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 꿈을 놓지 마세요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삶에 아주 작은 동기부여가 되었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힐링 여정을 이어가요.